안녕하세요, 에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원기옥과 에네르기파 콤보, 그리고 원기옥 캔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콤보들은 예시이고 실전에선 상황에 맞춰 스킬들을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기옥을 썼을 때의 기본 콤보입니다. 원기옥을 써주시고 내려오시면은 공증 스킬 안에 딜 스킬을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개인의 스킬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파쇄장 안에 딜 스킬 네 개까지 들어가서 스킬 한 개는 공증을 다시 넣고 씁니다. 내방 쿨이 먼저 돌기 때문에 내방을 써주시고 쿨이 돈 딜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에네르기파입니다. 에네르기파도 스킬 돌리는 건 같은데 내방 안에 난화격을 끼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난화격은 바로 써주시고 아까와 같이 공증 스킬과 딜 스킬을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쿨이 돈 내방을 써주시고 나머지 딜 스킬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역시 어떤 게 효율적인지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십 초 기준으로 측정해봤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각이 평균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원기옥이 크리가 뜨면 원기옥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높았습니다. 다음은 원기옥 캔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기옥도 공속의 영향을 아주 조금 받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아덴을 켜서 공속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약간 미묘하지만 원기옥을 올리고 내려오는 시간이 짧아졌습니다. 이번엔 원기옥의 후딜을 캔슬하는 법입니다. 착지 시에 delay를 없애고 바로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내려올 때쯤 스페이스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걸 적용해서 내방 안에 이각처럼 난화격을 넣어보겠습니다. 정읍이 없으시면 광분을 터트리고 일단 원기옥을 올려줍니다. 내려올 때쯤 스페이스로 후딜 캔슬로 바로 난화격. 이러면 버프 안에 난화격이 딱 맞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각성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배신셋 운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